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그때 large fx가 integral 0에서 x까지 f 최소값 이렇게. 자, 극값 건드리지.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되지, 그치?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large f의 prime x는 그냥 뭐만 남니? Fx만 남지. 이해냐? 그럼 이 fx의 그래프를 그리면 prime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 거니까 그때 그 값이 몇 개 생기는지를 인지할 수 있겠네? 그럼 이제 얘를 미분할 생각을 하는 거야. 이 y는 fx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 y는 fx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 식을 미분하여 접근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y prime은 f prime x니까 3 x제곱 마이너스 3. 그럼 x는 뭐 또는 뭐 나와? 0, 마이너스 1 또는 1 나오지. 그치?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난 얘를 그릴 거야. 얘를 그릴 거야. 근데 얘는 미분해보니까 마이너스 1과 1을 극값으로 가지는 그래프야. 그러면 3차 함수가 어떻게든 하나가 그려지겠지. 근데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따지면? large f의 prime x로 보면 되는 거지, 이렇게. 됐냐? large f의 prime x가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서 뭘 가지는 거야? large fx가 극 소를 가지는 거지. 왜? 부호가 어디서 어디로 변하니까? 마에서 뿔로 변하니까. 알겠냐? 근데 또 생각해보자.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접하는 그래프가 그려진다면 여기서 역시 극소를 가지니까 극값을 가지는 건 맞는데 얘는 극값이 아니라고. prime이 좀 0이 되긴 하는데 부호가 뿔에서 뿔로 변하지. 이건 극값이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다시 말하면 뭐야? 이 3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이와 같이 접하며 두 점에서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이러면 극값이 몇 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야. 하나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지. 알겠냐? 그러면 어떻게 풀면 되겠어? 자, 이와 같이 위로 붕 떠 있다면 이 값을 대입한 게 크거나 같다. 아래로 떠 있다면 이 값을 대입한 게 작거나 같다. 원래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되는 거지. 얘냐? 근데 실제로 그래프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썩 좋은 상황이 아닐 수도 있어. 실수하기 좋단 말이야. 알겠냐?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게 좋아. 봐봐. 결국 나는 뭐라고? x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a라는 이 그래프가 x축과 접함의 두 점에서 만나거나 또는 한 점에서 만나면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걸 0이라고 방정식처럼 취급해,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x3승 마이너스 3x는 넘기면 마이너스 a 나오지, 이렇게. 그러면 얘를 그리자고. 그냥 얘를 그리자고.
누구? 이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를 그리자고. 거기다 누구를 갖다 대? y는 마이너스 a를 갖다 대는 거야, 이렇게. 요게 계산하기가 훨씬 편해. 알겠냐? 그래서 얘를 그려. 미분한 거 우리 아까 구해놨어. 극점이 마이너스 1과 1 나온다는 거 알았어. 극점이 마이너스 1과 1 나온다는 걸 알았어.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2 나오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 나오지. 이렇게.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얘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거기에 마이너스 a를 갖다 대는데 결국 뭐야? 마이너스 a는 이 접하는 지점보다는 어떻게 되면 돼? 크다가 아니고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아래 접하는 지점보다 뭐 하면 되는 거야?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그럼 풀이 끝났네. 얘가 지금 아까 얼마 나온다고 했어? 2 나온다고 했지. 얘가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나온다고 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2보다는 크거나 같거나 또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보다는 뭐 한다? 작거나 같으면 돼. 요게 답 나오는 거야. 정말 이해하겠냐? x가 limit x가 1로 갈 때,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integral 1에서 x까지 ft dt 마이너스 fx. 이렇게. 이게 2를 만족할 때 f prime 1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자, 그러면 태어나 봐라. 이건 어떻게 푸는 거냐? 편의상 얘는 뭔가 prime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맞지? 그러니까 이건 integral 기호가 있으니까 짜증나니까 얘를 잠깐 gx라고 치환하자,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이거 prime 만들려면 대원은 어떻게 정리했었어야 돼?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은 당연히 x, 그렇지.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눠줘야 되지, 그치? 남아있는 건 gx 마이너스 fx인데, 자, 1 집어넣으면 분모가 얼마로 가? 그럼 분자도 얼마로 가야 돼? 그럼 g1 빼기 f1이 0이다 라는 식이 얻어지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g1이랑 f1이 서로 어때야 돼? 오케이. 그럼 이때 prime 모양 만들려면 원체 자주 보던 과정들이다, 맞지? g1을 한번 빼고 다시 f1 어차피 똑같으니까 서로 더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거 암산하자. 이거 뭐 되겠냐? g prime 1 되겠지? 이건 마이너스 f prime 1 되겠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G prime 1 마이너스 f prime 1인데 1로 가면 2가 되니까 곱해서 4가 된다는 얘기겠다. 이렇게.
되냐? 그럼 이제 g를 원상복귀시키자. 내가 여기서 지금 끌어오면 이 gx를 미분하면 뭐가 되겠어? G'x는 그냥 뭐가 돼야 돼? F의 x가 돼야 되지, 그치? 그럼 여기다 1을 집어넣으라는 얘기니까 결국 내가 알아야 될 건 f1 마이너스 f'1이 얼마라는 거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거야. 4라는 거 주어진 거야. 그치? 그러면 f'1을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으니까 누구만 얼마인지 알면 돼? F1이 얼마인지 알면 되지. 어디서 끌어오면 되겠냐? 그렇지. 1 집어넣으면 0 되니까 저기서도 바로 1 집어넣으면 0이다. 그러면 F1이 0 나오겠다. 맞지? 그러니까 결국 F'1이 바로 마이너스 4. 이렇게. 아, 요거는 자 보자. 야, 이거 위아래가 다 뭐냐?
상수.
오케이. 상수. 그럼 얘도 상수네. 그럼 뭐에서 풀어야 돼, 문제? 치환해야 되지, 그치? 얘를 A라고 하자. 얘를 B라고 할 거야. 그럼 식을 다시 한번 쓰면 fx는 x제곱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gx는 x제곱 플러스 x 곱하기 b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이제 어디서 시작하는 거야? A라는 식에서 시작하는 거야. 0에서 1까지 t 곱하기 gt라며. 근데 이게 g잖아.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T제곱 플러스 t 곱하기 b 의 dt. 이렇게 식 하나 나오겠다. 되냐? 그 다음 b도 풀어. 동일한 방법으로 integral 0에서 1까지 ft의 dt네. 근데 f가 이거잖아. 그럼 t제곱 플러스 a의 dt. 이렇게 나오겠지. 되냐?
뭐 하신 거예요?
뭐 한 거냐고? 오케이, 봐봐. B 봐봐. 이게 B 아니냐? 안에 있는 게 ft지.
아, A 해주세요.
아, A? 요게 A잖아, 전체가. A가 뭐야? T 곱하기 GT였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GT야, GT. 왜 GT야? 쫙. 알겠지? 계산 안 할게. 이거 진짜 적분하고 이거 진짜 적분하면 A와 B에 관해서 1차 방정식 나온다. 알겠지? 연립하면 끝난다. 알겠지? 오케이. N이 무한 들어갈 때 시그마 K는 n 플러스 1부터 2n까지래. 이렇게 아홉 가지로. 그 다음 n 루트 n분의 루트 k. 이렇게. 이게 integral a에서 b까지 루트 x의 dx일 때, dx일 때 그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 자, 이거 얘기 잘 들어봐. 야, 봐봐. 우리가 정적분과 무한급수로 볼까 했는데 문제가 되는 게 있어. 이게 1이 아니고 지금 얼마라는 거? n 플러스 1이라는 거. 잘 들어야 돼. 눈치가 있어야 돼. 이거를 우리가 기존에 알던 대로 풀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시그마 어떻게? K는 1부터 그냥 2n까지 진행을 시켜버려. 거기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를 빼면 되지 않냐? 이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 알겠냐? 잘 들어. 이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 아이, 코가 간지러워. 이런 방법도 하나 있어. 단순 대입을 통해서 구간을 찾아내는 방법도 있어. 알겠냐? 근데 여기선 당연히 얘로 선택을 해야 돼. 왜? 하나지, 루트가 딸랑. 얘는 진행하게 되면 integral이 몇 개 나올 거야? 두 개 나올 거야. 빼기로 돼 있으니까. 뭐 말인지 알겠냐? 근데 여기선 하나인 거 보니까 얘가 좀 더 빠르단 말이야. 방법은 둘 다 보여줄게. 알겠지? 잘 봐. 우선 요거 먼저 해볼게. 이걸 1번이라고 해볼게. 잠깐만. 아, 간지러워. 어떻게 다시 정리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n이 1부터 2n 에다가 n 루트 n에 루트 k. 자, 그 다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 루트 n분의 루트 k 이렇게. 이렇게. 그치? 야, 잘 봐. 얘 n이 아니고 2n이지. 그럼 여기도 다 pair가 2n으로 맞아야 돼. 그럼 암산해보자. 2가 필요해. 너도 2가 필요해. 그럼 결론은 지금 몇이 곱해진 거야? 4가 곱해진 거지. 아야, 뭔 소리야. 2루트 2가 곱해진 거지. 그치? 그럼 없던 2루트 2를 곱했으니까 다시 어떻게 해야 돼? 밖에다가 빼줘야지. 이렇게. 이해하냐? <clears throat> 그럼 요거 이제 호로록 바꿀 줄 알아야 돼. 2루트 2의 integral 무한대로 간다고 하면 그냥 0에서 1까지 루트 x의 dx. 아직도 이 속도가 나오지 않는다면 좀 더 연습합시다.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1까지 이것도 루트 x의 dx. 어때? 내가 얘기한 대로 integral이 두 개가 나오니까 실제로 계산을 해서 얘랑 같다 하면 풀 수 있을지 몰라도 계산이 길어지겠지. 알겠냐?
근데 묶을 수 있잖아요.
2루트 2 어떻게 할 거야?
2루트 2를 빼면 2루트 2 마이너스 1의 f integral.
응?
그래서 한 번에 계산할 수 있잖아요. 구간이 똑같고 식이 똑같은데.
2루트 마이너스 1에 integral 0에서 1까지.
integral 0에서 x dx.
근데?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바로 나올 수 있잖아요.
얼만데 AB가?
아.
그치? 저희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얘가 좋아요. 봅시다. 잘 들어. 내가 뭐라고 했어? 문제를 암기적으로 진행하게 되면 한계가 왔을 때 대입을 통해서 상황을 분석해낼 줄 알아야 된다 그랬지. 정적분과 무함수 언제 얘기했냐면 이건 구분구적법 할 때 얘기했던 거야. 아니니 바뀌니 막 그때 얘기할 때. 넣어보자. n 플러스 1을 한번 넣어보자. 그러면
쌤, 근데 저 식에서 x로 하면 안 돼요?
어?
루트 x 말고 x integral 0에서 1까지 x dx.
이거? 아, 이걸 x dx로 하면 안 되냐고?
예.
안 되지. 여기 루트 있는데? 여기 이렇게.
아.
그치, 그치. 오케이. 자, 한번 n 플러스 1을 넣어보자. 그럼 n 루트 n분의 루트 n 플러스 뭐 이런 식 나온다. 맞지? 그 다음에 하나 또 넣어보자. 그러면 n 루트 n분의 루트에 n 플러스 2 나올 거야. 쫙 가서 대입하면 n 루트 n분의 루트 2n 이런 식으로 나오지. 그치? 그러면 센스 있게 난 얘를 이렇게 인지할 거야. n분의 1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n분의 1로 볼 거야. 이렇게. 되냐? 그 다음 <clears throat> 얘도 내가 그럼 뭘로 보겠니? n분의 1의 루트 1 플러스 n분의 2로 볼 거야. 쭉 가면 n분의 1의 루트 딱 이렇게 간다. 맞지? 그러면 좀 어렵게 느껴질지 몰라도 그렇다면 하고 생각하는 거지. 우선 루트 루트 거리고 있지? 그러니까 나는 누구를 생각할 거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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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y는 루트 x. 알겠지, 그치? 근데 딱 봐도 앞에 다 얼마 있어? 1 있지? 1에서 시작을 하자고. 1에서 시작을 하자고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뭐로 끝났어? 2로 끝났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도 뭘로 끝날 거라고 예측하는 거야? 2로 끝날 거라고 예측하는 거야. 그럼 보면 여기 나와 있는 n분의 1은 뭐야? 이 사이를 n등분한 거 길이를 말하는 거겠다. 이렇게. 딱 떨어지지? 한 칸 간 거야 높이 한 칸 간 거야. 뭐 한 칸. 그치? 거기다 limit 때려. 그러니까 결국은 야 그냥 여기 여기 넓이 나오는 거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보자마자 아 네가 1, 네가 2. 요게 낫다는 거지. 오케이? 여기냐? 정리해보세요. 제 눈빛이 깨는데. <laughs> fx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때 자, 요 그 줄거 x0는 0부터 xn은 1이다. 요거 익숙해지자. 요런 문장 너무 자주 나오니까 x0는 0, xn은 1 쭉 줄거서 그냥 뭘로 인지하면 되는 거야? 0에서 1까지를 몇 등분? 그렇지. 익숙해지자. 알겠지? n등분이라는 거. 그리고 또 익숙해지자. 그러면 xk 그럼 뭐라 해야 돼? xk, xk 그럼 이게 뭐가 돼야 돼? 아니지? 뭐? N분의 k. 그렇지. 요렇게. 알겠지? 익숙해지자. 알겠지? 자, 그러면 그치?
XK가 n분의 K.
x의 k가 n분의 k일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해하겠지? 오케이. 자, 그럼 그래프 그리면 쭉 올라가면 y는 fx 이렇게. 그때 x0 당연히 여기 0이 x0 그 다음 x1 해가지고 쭉 진행해서 xn까지 이렇게 xn까지. 그때 사각형을 쭉쭉쭉 만들어놨어요.
그때 f의 xk인 직사각형의 넓이 ak. 오케이, 요게 ak. 요게 a1. 그치? 그 다음이 a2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을 해서 마지막 an까지. 이렇게. 알겠지? 근데 문제에서 뭐가 주어져 있나 봤더니 a1 플러스 an이 n 세제곱분의 7n제곱 플러스 1이래. 이렇게. 보자. A1 식으로 짜보자. 이 사이 길이 얼마? N분의 1. 높이는 F의 n분의 1이지. 그치? <clears throat> AN은 역시 n분의 1. <coughs> 높이는 1. 그러면 식을 짜면 n분의 1 곱하기 f의 n분의 1 더하기 n분의 1 곱하기 f의 1. 이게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대입하자. fx식이 주어져 있어. 그러면 n분의 1. 그러면 제곱 플러스 a 곱하기 n분의 1 더하기 b. 뭐 n분의 1이니까 다 합치자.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a 플러스 b. 이게 n 세제곱분의 7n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이러면 이거 개수 비교만 하면 ab 그냥 구해지는 거 맞아 아니야? 계산 생략하고 그럼 여기서 a가 얼마, b가 얼마 이렇게 딱 구워질 거라고. 알겠냐? 그때 저 질문 봐봐. <clears throat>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분의 8k, 8 꺼져! 이러고 이제 n분의 k만. 그리고 ak. 자, ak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 아까? N분의 1 곱하기 f의 n분의 k가 되면 되는 거지. 됐냐? 에이, 그럼 이거 뭐야 우리? 바꿀 줄 알지? Integral 0에서 어디까지? 1까지. 호도독 호도독 바꿀 줄 알아야 돼. X에 f의 x에 dx 이렇게 바꾸면 되겠다. 됐냐? 그럼 끝났잖아. 아까 ab 구해놨잖아. 그 얘기인즉슨 fx 완성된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대입해서 그냥 적분만 하면 되겠네 이제. 알겠냐? 정리해봐.